유리함수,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요거를 이제 오늘 할 건데, 수학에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말이야. 뭐냐면 이 위치관계라는 말 있지. 요거 여러 번 나오거든. 예를 들어서 원의 방정식 할 때만 해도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또 뭐 2차 함수 할 때 1학기 때에도 2차 함수하고 직선의 위치관계 여러 번 나왔었어 이미. 근데 이 수학에서 위치관계라고 하는 건 그럼 뭐냐? 이 얘기야. 교점이야, 교점. 교점에 대한 이야기. 교점이 있냐 없냐? 이 얘기야. 있냐 없냐? 있다면 몇 개 있냐? 몇 개냐? 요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위치관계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두 함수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해볼게요. 복습이야 이거는. 함수가 두 개가 있다고 해볼게요. y는 fx가 있어요. 그 다음에 y는 gx도 있어요. 그래서 그 두 함수의 그래프 교점의 x좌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너한테 만약에 fx식과 gx식을 준 다음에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은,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하면은 어떤 방식으로 구해? 어떤 방식으로 구해? 식을 세워서 구하잖아. 어떤 식을 세워서 구해? 얘랑 얘랑 같다고 식을 세워서 구한단 말이야. fx랑 gx가 같다. 이 방정식을 풀어서 풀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근이 나올 거 아니야. 실근이 나온다면 그 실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야. 그래서 만약에 이 방정식의 실근이 만약에 두 개야. 그러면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 두 개라는 거고, 실근이 한 개면 교점이 한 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예를 잠깐만 들어보자면 간단하지만 x제곱이라는 함수, 2차 함수 있어. 그 다음에 y는 4라는 함수가 있어. 그래서 요 함수하고 요 함수하고 교점이 몇 개냐라고 말할 때 우리는 이걸 본다는 거지. x제곱 갖고 오고 4 갖고 와서 두 개를 같다라고 세우는 방정식을 보는 거야. 방정식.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이 두 함수의 뭐의 개수와 같다고? 교점의 개수와 같다. 이 얘기인 거지. 그치? 그래서 실근의 개수가 지금 보다시피 두 개잖아. 그래서 얘도 교점이 두 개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야. 복습이지, 복습. 이건 복습이야, 그냥. 조금만 더 해볼게. 이런 이제 이 백그라운드의 설명을 내가 리뷰를 안 하면 니네가 본론에 들어가가지고 잘 못해가지고 내가 잠깐 해주는 거야. 미정계수가 포함된 직선이라고 하는 것도 주제 잡아서 한번 설명해볼게. 직선. 자, 봐봐. 이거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미 하고 넘어왔어야 되는 내용인데 한 번 더. y는 mx라고 하는 직선이 있다고 해보자. 이 직선을, 자, 기울기를 아직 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직선은 직선인데 뭐라고 해석을 해야 맞냐면은 무슨 점을 통과하는 직선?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 이 기울기 m의 이 수치와는 관계없이 항상 0,0은 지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일단 1차 함수니까 직선인데 항상 0,0을 지나는 직선으로 해석한다.
만약에 y는 조금 변형해볼게. Mx 더하기 2 이렇게 있었어. 그럼 얘는 기울기에 따라서 당연히 시시각각 직선은 다른 직선들로 변해갈 건데 이 m값이 변할 때 변하더라도 유지되는 성질이 뭐야? 0, 이번에는 2, 그지? 얘는 0,2를 지나는 직선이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한 번 더 비슷한 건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Y는 만약에 mx 더하기 뭐 2m, 2m 더하기 뭐 3 이렇게 있었어. 그럼 얘도 이제 1차 함수니까 직선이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얘는 m으로 묶어가지고 m에 x 더하기 2에 더하기 3으로 본다면 그러면 기울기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뭘 지난다고? 마이너스 2, 플러스 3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지. 그지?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동그라미 2번. Y는 한번 생각해봐. 이번에는 x 더하기 k가 있어. 당연히 얘도 요 k에 해당하는 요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때 변할 때 변하더라도 항상 유지되는 성질이 지금 뭐야? 기울기가 1이다라는 거, 그지? 얘는 지금 어떻게 네가 해석을 하고 있어야 되냐면은 기울기가 고정돼 있다라고 해석을 한다 이거지. 기울기가 1로 고정된 상황에서 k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 거야? 상상하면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거지, 그지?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지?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다. 이동 중이다. 이 정도 이해가 되고 있으면은 본론을 네가 이해할 자격이 됐어. 자, 봐봐. 내가 예를 들어볼게. Y는 루트 x라고 하는 무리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y는 루트 x. Y는 x 빼기 2라고 하는 1차 함수가 있다고 해볼게. 요 두 함수의 지금 이제 교점, 얘야 얘. 이 교점 있잖아. 좌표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해야 돼? 그럼 같다고 식을 세워서 풀면 되겠지? 자, 식을 세워볼게. 그러면 지금 루트 x라고 하는 요놈하고 x 빼기 2하고 같다고 식을 세울 거야. 그럼 지금 이 루트가 지금 있는 방정식이니까 바로 풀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 루트를 없애야겠지? 그럼 없애려면 뭐 해야 되는 거야? 제곱해야겠지? 제곱을 하면 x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가 될 거고, 그럼 보다시피 이것이 몇 차 방정식이 됐어? 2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 풀 수 있잖아, 그지? 자, 넘겨서 풀어보자. X 넘기면 이 정도는 암산 되지. x제곱 빼기 5x 더하기 4고 근이 누구 나와? x는 1하고 4가 나오지. 근데 교점이 지금 보다시피 한 개밖에 없었거든, 지금. 그럼 이거 1이야 4야? 뭐야? 근거는? 그럼 1은 왜 나온 거야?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자, 일단 얘는 4가 맞아.
오케이.
그럼 이제 역으로 추적을 해야 돼. 그럼 도대체 이 1은 왜 나온 거냐?
사실 요 중간에 나와 있는 요 방정식 있잖아. 요 방정식은 처음에 방정식을 이걸로 줬을 때뿐만 아니라 이렇게 줬을 때에도 이걸 풀게 되거든. 무슨 말이냐면 좌변을 루트 x가 아니라 마이너스 루트 x로 줬을 때에도 요 방정식을 똑같이 풀어봐 라고 했을 때, 얘를 풀어봐 라고 했을 때 어때? 이거 제곱할 거란 말이야. 그럼 똑같아진단 말이야. 이해돼? 그럼 똑같이 되니까 얘도 이 둘 중에 하나를 근으로 갖게 되는데 얘는 다시 그래프로 상황을 돌려놓고 보면 있지. 마이너스 루트 x 얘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루트 x. 얘는 플러스 루트 x. 이 밑에 있는 거는 지금 y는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도 교점이 한 개 있고 여기도 교점이 한 개 있단 말이지. 근데 그 두 개 중에 얘가 x가 작고 얘가 x가 크잖아. 작은 x 너 가져가고 큰 x 너 가져간다 이런 거야. 이해됐어? 응. 그래서 우선은 자, 지금 이 무리함수하고 직선하고 이 교점을 구할 때 이 방정식을 푼단 말이야. 이 방정식을 풀 때 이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네가 제곱을 하는데, 제곱을 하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필요한 놈도 나오지만은 안 필요한 놈도 나올 때가 있어. 그럴 땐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그래프를 그려봐야 판단할 수 있다. 요 이야기야. Y는 루트 x 더하기 1, 요 녀석이랑 무리함수죠? y는 x 더하기 k, 직선이죠? 이 두 개가 자, 너한테 질문을 이렇게 한 거야. 접하게 될 때, 접하게 되고 있어. 그렇게 되는 k를 구하세요 했어. 그럼 어떻게 할래? 판별식. 좋아. 자, 얘랑 얘랑 같다고 식을 세우겠지. 지금 뭐 접하는 뭐 교점에 대한 이야기잖아, 그치? 자, 식을 한번 세워볼게. 자, 지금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 루트 x 더하기 1 이 녀석하고 얘하고 x 더하기 k하고 같다고 식을 세운단 말이야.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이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을 하면 된단 말이야. 제곱했어. 제곱하니까 이게 지금 몇 차 방정식이 됐냐? 2차 방정식. 이제 이 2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가질 때 접하냐 이 얘기를 판단하는 거야, 이걸. 그럼 네가 늘 하던 대로 일단 해볼게. 계속 넘겨서 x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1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1. 그래서 네가 이제 했어. 판별식을 하겠지. 접할 때니까 쌤 중근이고요. 판별식 했어. 판별식 계산해볼게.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k제곱 마이너스 1. 요거 0. 자, 암산 빠른 사람 좀 해봐봐. 이거 뭐야? k값? 뭐 나와? 4k제곱 4k제곱 사라지잖아. 그럼 1차항 뭐 나와? 마이너스 4k. 상수항, 토탈항 뭐 나와? 플러스 1, 플러스 5, 플러스 5. 4분의 5. 이렇게 나오지. 일단 여기까지 됐어? 맞아. 이 문제 정답은 k가 4분의 5인데 내가 문제를 조금 바꾸잖아? 그리고 그걸 시험에 출제하잖아? 되게 애들이 많이 틀려. 어떻게 될 거냐면 함수 종류 똑같이 됐어. 근데 얘가 교점이 한 개가 될 때 이렇게 됐어. 교점이 한 개일 때 그때 k를 구하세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 지금? 똑같은 문제 아닌가요? 그런 생각 안 들어? 똑같은 문제가 아니야. 우선 그걸 알아야 돼. 이제 지금 요 Q2가 Q1과 다르다는 걸 네가 아는 것으로 사실 너의 이해가 다 끝났다고 볼 수 있어. 여기 이해가 되면 다 끝난 거야 사실. 그럼 왜죠? 자, 상황을 볼게. 일단 요 첫 번째 문제는 K가 4분의 5다. 이거 지금 잠깐 지울게. 잠깐만 기억하고 있어 봐봐. 4분의 5. 자, 왜 그러냐면 봐봐. 두 개의 함수 중에서 K 값에 따라서 변하는 건 누구냐면 이 직선이야. K가 변하더라도 이 곡선이 바뀌진 않지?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 저 무리함수는, 자, 무리함수를 그림을 그린다고 했을 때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두 가지 포인트야. 시작점이랑 방향. 저 무리함수의 시작점은 지금 누구야? 루트 안에가 0 될 때 맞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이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있어서 여기 찍고 시작점 위로 올라가지 이렇게. 얘가 지금 y는 루트 x 더하기 1이야. 자, 이번에는 x 더하기 k 한번 해볼게. x 더하기 k. x 더하기 k는 어떻게 그려져? 자, k가 변할 때 뭐는 안 바뀌어? 기울기는 안 바뀌어. k에 따라서 뭐가 바뀌어? 위아래로 움직인다. 아까 했지, 그지? 위아래로 움직인다야. 자, 그럼 생각해봐. 내가 지금 얘를 핑크색으로 그려볼게. 지금 교점이 한 개가 되도록 할 때 일단 뭘 그려야 돼? 접하는 걸 한번 그려볼게. 접하는 거야. 그림이 좀 삐꾼데. 요때가 있고, 근데 교점이 한 개인 게 이거 말고는 없어? 잘 봐야 돼, 그지? 지금 요 상황보다 이제 이 직선이 올라가면 물론 교점이 없지. 근데 요 상황보다 좀 내려오는 순간 어때? 교점이 한 개였던 게 두 개로 벌어진다고. 두 개로 벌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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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와. 내려오다가 이제 마지막 순간이 언제냐? 요 순간이겠지. 요 순간보다 조금 내려가면 좀 전에는 이렇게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고 있었는데 더 내려가는 순간 이쪽에서 교점이 없어진다고. 이해됐어? 아, 그럼 봐봐. 내가 요때의 k 값을 잠깐 별표라고 할게. 이 아래쪽일 때의 k 값을 잠깐 하트라고 이야기해볼게. 별표랑 하트 중에 누가 크냐? 지금 k가 커질수록 이 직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럼 별표랑 하트 중에 누가 크겠어? 별표가 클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문제의 정답의 구조가 어떻게 되겠어? 교점이 한 개가 되는 거. K가 별표가 되거나 아니면 하트를 기준으로 작아지거나 이렇게 되겠지? 하트를 기준으로 작아지거나. 그럼 우리는 이제 이 답을 끝까지 내려면 별표하고 하트에 해당하는 숫자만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으면 답이야. 맞지? 별표는 답이 뭐겠어 하고? 이게 4분의 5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 교점이 한 개가 될 때라는 이 문제를 풀 때 이 첫 번째 문제를 풀어야 돼, 우선. 근데 첫 번째 문제를 풀고 다른 것도 있다라는 걸 네가 알아내려면은 뭘 해야 되냐면 이걸 그래프로 그려놨어야 돼. 이걸 그래프로 그리지 않잖아? 그럼 네가 이 두 번째 문제를 보고 첫 번째 문제처럼만 풀게 된다고. 그러면 틀리는 거야. 이렇게 발문을 할 때에는 출제자가 너한테 야, 너 이거 어차피 판별식 써서 틀릴 거지? 이렇게 예상하고 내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 함정에 걸리지 않도록 좀 신경을 써야 될 거야. 그럼 하트는 이거 어떻게 돼? 하트에 해당하는 K는?
여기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순간이잖아, 이 직선이. 이 직선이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의 k가 요 하트겠지? 그럼 K, 하트는 얼마야? <laughs> 마이너스 1, 여기 0 집어넣어서 k를 구하면 되겠지? 그럼 1이겠지, 1. 그치? 요 하트는 지금 1이고, 아까는 이거는 아까 구해놨던 4분의 5에 해당한다. 그래서 뭐 좀 말이 좀 길어졌는데 정리하면은 이 무리함수랑 직선이 한 문제에 포개서 나오는 문제 있지? 그거는 네가 그림을 꼭 그려봐야 돼. 그림을 안 그리는 순간 위험해. 모든 이 무리함수 직선 문제가 다 틀린다는 아니겠는데 이렇게 지금 틀릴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 그래서 그래프를 꼭 그리는 습관이 필요하다. 자, 이 무리함수는 시작점 방향 결정할 수 있죠? 시작점 몇 컴마 몇입니까? 2,3이죠. 됐죠? 방향은요? 어느 방향으로 가요? 자, 1, 4분면, 2, 4분면, 3, 4, 4, 4분면. 4, 4분면 쪽으로 가죠. 그죠? 여기 안에 있는 것이 0 이상이니까 오른쪽으로 가고요. 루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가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자, 그럼 얘가 이제 시작점이 2,3을 기준으로 해서 내려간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방향 표시할게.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고 있는데 mx 빼기 4라고 하는 요 직선이죠. 요 직선은 m값에 관계없이 일단 유지되어야만 하는 성질이 누굽니까? m에 따라서 0, 마이너스 4 무조건 지나, 그지? 0, 마이너스 4를 이제 얘랑 비교해서 좀 찍어볼게. 얘보다 0,니까 왼쪽에 있어야 되고요. 마이너스 4니까 자, 3이라고 한 걸 보면은 얘보다 아래에 있어. 그치? 왼쪽 아래에 있어. 왼쪽 아래. 여기 어딘가에 있어. 0, 마이너스 4가 이렇게 있다고 지금. 근데 이 점을 통과하는 직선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을 통과하는 직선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 회전축을 박고 이 직선을 이렇게 회전시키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어? 뭔지 알겠어? 이렇게 회전, 회전, 뭔 말인지 알지? 그런 거야. 근데 이제 문제에서 m이 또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 기울기가 자연수야. 올라가는 직선이잖아. 올라가는 직선인데 우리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만나지는 또 않느라 그랬어. 만나지는 않아야 되니까 기준만 잘 찾으면 돼. 요때가 기준이야. 만날 텐데요, 걔는. 아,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보다 기울기가 가파르면 되죠. 그럼 요때의 기울기가 중요한 거야, 너한테. 0,마사하고 2,3을 연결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x가 2변했고 y가 7변했으니까 요때가 기울기가 2분의 7이라고. 2분의 7. 2분의 7일 때는 안 되지만 2분의 7보다 기울기가 커지면 된다, 이 얘기지. 커지면 안 맞는다 이거야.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 m이라고 하는 것이 2분의 7보다 커요. 3.5보다 크면 되니까 4죠, 4. 최소의 정수는, 최소의 자연수는 4.